백으로 때렸을 때, 그러니까 블랙을 했었을 때 일반 모드랑 그리고 조명용 모드랑 한번 해가지고 보고
아, 네. 그게 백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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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개, 네 개.
안녕하세요. 시월도 중순을 넘어갑니다. 오늘은 경기 용인 T 고객사 XTRA R20 설치 현장에서 인사드립니다. 종합광고 전문 T 고객사는 롤 UV프린터 보강을 위해 여러 장비를 고민하시고 최대 출력 이 미터, EPSON T 삼이공공 고속 고품질 헤드를 탑재한 XTRA R20을 도입하셨습니다. XTRA R20이 선택한 엡슨의 차세대 UV프린팅 전용 T 삼이공공 헤드는 강한 내구성과 고속 고품질 UV 프린팅에 최적화된 프린트 헤드입니다. XTRA R20은 다양한 롤 소재 출력을 위해 헤드 높이 조절 기능과 잉크 자동 조절 밸브 장착 등 대형 장비의 고기능 옵션을 기본 장착해 사용자 편의성을 한층 강화한 롤 타입 UV 프린터입니다. 최대 출력 이 미터까지의 다양한 롤 소재의 다목적 UV 프린팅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XTRA R20이 정답입니다. XTRA R20은 삼 열 구 개의 헤드 슬롯을 기본으로 장착하여 헤드 추가 업그레이드 및 다양한 헤드 배열을 지원해 최적의 롤 UV 프린팅을 지원합니다. XTRA R20을 선택해주신 T 고객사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. 최선을 다해서 지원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게 지금 조명 모드예요?